와, 빨강색 런웨이 레드의 쏘렌토입니다. 아, 진짜 강렬합니다. 런웨이 레드 쏘렌토 처음 출고해보고 길에서 진짜 막 한 번, 두 번 정도 본 적은 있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고 가까이서 보고 한 적은 처음입니다. 이 쏘렌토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그래비티 trim이고요. 선루프 빼고 추가할 수 있는 옵션들은 모두 추가했습니다. 7월 19일에 계약하시고 3월 마지막 주차에 출고하게 된 쏘렌토 하이브리드 런웨이 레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처음 계약할 때 고객님께서 빨강색 하신다 그래가지고, 빨강색 괜찮을까? 쏘렌토의 빨강색 괜찮을까? 저도 좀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고객님의 취향은 존중해 드려야 되니까 이제 계약을 받고 이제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와, 진짜 이쁘다 이거. 와, 빨강색 쏘렌토 진짜 이렇게 이쁠 줄 몰랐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고 고급스럽기도 하고, 와, 역시 기아는 빨강색이야. 지금 보통 6월에 계약하신 분들이 이제 출고를 하는데 이번 고객님께서는 7월에 계약하신 분입니다. 생각보다 한 달 정도 이상 빠르게 출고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원래는 출고하기 직전까지 2순위였는데 어째서인지 1순위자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그러면서 생산계획 잡혀있던 차가 저희한테 배정을 받게 됐고, 이렇게 운 좋게 한 달 이상 일찍 출고하게 됐습니다. 1순위자가 왜 취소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요즘 그 엔진오일 시그니처 그래비티 trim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검정색 유광으로 들어간 부분들 확인해 주시고요. 윈도우 몰딩도 크롬이 아니라 이렇게 검정색 몰딩으로 들어가고요. 이런 문양도 검정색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roof rack까지 이렇게 검정색 roof rack 들어가는 거, 이 빨강색에 이런 검정색을 하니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튜닝한 차 같기도 하고, 그래도 아직까지 크롬으로 남아있는 부분은 이런 손잡이 부분 크롬으로 남아있고 <clears throat> 여기 아랫부분 도어 가니쉬도 크롬으로 남아있습니다. 이 차는 사이드 스텝도 추가한 차예요. 스마트 커넥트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여기는 터치형 손잡이 들어갔습니다. 갑자기 비 온다. 빨리 찍어야겠다. 전면부입니다. 전면부 LED 헤드램프, 시그니처 그래비티에는 스타일 옵션이 기본 사양이죠. 그리고 범퍼 상단의 가니쉬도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부도 강렬합니다. 빨강색 쏘렌토 정말 강렬하고, 이거 저 되게 궁금했는데 이 전방 센서도 빨강색으로 도색되어 있습니다.
옆에도 그렇고요. 자, 브라운 시트입니다. 브라운 시트. 시그니처 그래비티. 이 시트가 시그니처에 적용되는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는 게 아니고 가죽 시트로 바뀝니다. 옵션이 하향된다고 볼 수 있는데 시그니처 그래비티에서는 가죽 시트가 들어간다는 점, 요거 꼭 인지하시고 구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퀼팅 같은 느낌이지만 실제로 퀼팅은 아닙니다. 그냥 엠보싱 있는 정도. 실밥 같은 건 보이지 않죠. 요런 옆구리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6인승임에도 불구하고 나파 가죽은 아닙니다. 이 점 꼭 확인하고 결정하셔야 됩니다. 시그니처에만 들어가는 메탈 소재의 도어 스텝, 그리고 메탈 페달 적용돼 있습니다. 기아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본다. 옛날 기아 마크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진짜 촌스럽네요. 자, 어떤 분들이 댓글로 그래비티면 그래비티지 왜 시그니처 그래비티라고 자꾸 부르냐, 거슬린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정식 명칭은 시그니처 그래비티가 맞습니다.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격표에도 그렇고 차량 사양도 그렇고 모두 시그니처 그래비티로 표기가 되고요. 이 쏘렌토는 시그니처에만 그래비티 trim이 있지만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노블레스 그래비티도 있고 시그니처 그래비티도 있습니다. 일단 쏘렌토는 시그니처 사양에만 그래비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그니처 그래비티라고 부르는데 뭐 연식 변경이 출시되면 쏘렌토에도 뭐 노블레스 그래비티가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자, 이 차는 시그니처 그래비티이기 때문에 무드램프도 여기 살짝 보이죠? 빨간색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크레일 스피커가 적용된 사양이고요. 12.3인치의 디지털 클러스터, 후측방 모니터, 자, 그리고 10.25인치의 내비게이션 화면, 자, 이렇게 분할 화면도 되고요. 지도를 크게 볼 수도 있습니다. Full auto 에어컨, 오토 헤드램프 있습니다. 오토 와이퍼도 있고요. 노블레스 이상부터 제공되는 프리미엄 steering wheel 투톤 핸들입니다. 고급스럽고 촉감이 되게 좋아요. 자, 그리고 통풍 열선 버튼 보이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도 제공됩니다. 자, 원형 다이얼 변속기, 드라이브 모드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surround view 모니터 버튼, 이렇게 잘 나오는 거 볼 수 있고요. 빨강색의 쏘렌토에 이 빨강색 그래픽의 쏘렌토를 넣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모든 차량이 동일하게 이 흰색으로 들어갑니다. 썬루프 없는 흰색 모델로. 천장은 모두 검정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시그니처 이상 trim에서는 부드러운 소재의 필러 trim이 제공됩니다. 그냥 플라스틱이 아니고 부드러운 소재를 사용한 필러로 마감되어, 그리고 시그니처 이상의 trim에서 제공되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버튼도 있는 7버튼 타입의 스마트키입니다. 또 스마트 커넥트 옵션을 추가하신 분들께만 제공되는 기아 디지털 키의 NFC 카드키인데요. 이거는 사실 안드로이드 핸드폰 쓰시는 분들에게는 굳이 필요 없지만 아이폰은 NFC를 이용한 디지털 키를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아이폰 사용 유저들을 위한 이 디지털 키 NFC 카드를 별도로 지급합니다. 자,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추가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방에 차선 정보와 속도 정보 보이죠? 차에 타고 있는데 이렇게 빨간색 보닛이 막 보이고 그러니까 뭔가 좀 스포티한 차에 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빨간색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미네랄 블루 쏘렌토 한번 출고한 적이 있는데 그것도 되게 이쁘다 생각했거든요. 이 빨간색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비만 안 오면 외부를 좀 많이 보여드릴 텐데 비가 갑자기 좀 줄어서 외부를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19인치 휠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사이드 스텝도 이렇게 잘 보입니다. 그래비티 트림에서 제공되는 이 검정색 몰딩이 들어가니까 진짜 멋있어 보여. 세련돼 보이고. 와, 임시 번호판이 없는 상태인데 지금 번호판 교체를 위해서 탈거해 놓은 상태입니다. 고객님도 지금 엄청 기대하고 계시고 진짜 이쁩니다. 빨간색 진짜 신의 한 수다. 그리고 빨간색 쏘렌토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빨간색 쏘렌토에다가 반사 썬팅 말고 이 검정색 썬팅 한 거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와, 진짜 괜찮다. 근데 이거 이 빨간색 쏘렌토가 많이 없다 보니까 어딜 가든 눈에 튀어가지고 지나갈 때마다 막 전화 올 것 같아요. 어디 가세요? 막 이러면서. 그죠? 트렁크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게 좀 편하게 보는 이 영상으로 제가 제작을 하겠습니다. 6인승 모델이죠. 여기 송풍구랑 공조기 작동하는 버튼이 있고요. USB 충전 단자, 수납함도 있습니다. 안전벨트도 있고요. 그리고 이 매트는 양면이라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방수 매트로 쓰셔도 되고, 뒤집어서 이런 천 재질로 되어 있는 매트로 쓰셔도 됩니다. 자, 여기는 타이어 임시수리 킷, 소화기, 그리고 비상 삼각대 있고요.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아직까지 12V 배터리 리셋 버튼은 없고요. 여기에 실제 12V 배터리가 이곳에 들어갑니다. 자, 크렐 스피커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트렁크에도 이런 스피커 모양이 붙어 있죠. 빨간색 쏘렌토는 진짜 이쁘다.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가솔린을 샀으면은 여기 휠까지 이제 검정색 되니까 훨씬 더 매력적일 것 같은데 지금 기름값이 너무 비싸고 하니까 주행이 많지 않으면은 가솔린만 구매하셔도 괜찮죠. 아, 멋있다 멋있어. 오늘 쏘렌토 하이브리드 구경하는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차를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빡강TV의 빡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멋있다 진짜.